네, 앞서 많은 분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우리 경제가 비상 상황입니다. 수출을 제외한 모든 경제 지표가 위기 신호를 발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 오월 통계청의 발표에 따르면 생산과 소비, 투자 모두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일 분기 가구 실질소득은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 최대치입니다. 내수 경기에 빨간불이 들어온 지는 이미 오래이고 특히 민생경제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입니다. 내수에 의존하고 있는 자영업 소상공인은 그야말로 피울음을 삼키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폐업을 신고한 자영업자는 백만 명에 육박합니다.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은 지난 이 년 동안 세 배가 상승했습니다. 취약차주의 연체율과 신규 연체 진입률도 계속 늘어나서 앞으로도 폐업이 더욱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난 팔월 이일 국회에서 통과된 민생회복지원특별조치법은 민생경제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최소한의 긴급조치입니다. 국민 한 사람당 이십오만 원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급해서 말라버린 내수경제에 마중물을 붓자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법의 통과를 저지하겠다고 필리버스터를 강행했습니다. 이제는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슨 다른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대안도 없이 막무가내로 반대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부 여당은 거대 자산가들의 세금을 깎아주자고 합니다. 정말 정부 여당에 묻고 싶습니다. 거액 자산가들의 세금을 깎아주면 우리 경제가 살아납니까? 주식 투자자의 일 퍼센트에 불과한 초거대 주식 부자들의 금융투자소득세를 폐지하면 내수 경제가 살아납니까? 상속인의 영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한 거액 자산가의 상속세를 깎아주면 민생경제가 살아납니까? 정부가 삼 년째 밀어붙이고 있는 부자 감세로 무려 팔십일조 원의 세수가 감소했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가 한국은행으로부터 빌려다 쓴 돈만 올해 백조 원이 넘습니다.
부자 감세는 악착같이 밀어붙이면서 민생회복 지원금은 절대 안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안 없는 반대, 반대를 위한 반대는 이제 멈추십시오. 윤석열 대통령께 민생회복 지원 특별법을 수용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얼어붙은 지역경제, 골목상권에 온기가 돌게 합시다. 고물가, 고금리에 신음하는 우리 국민의 얼굴에 화색이 돌게 합시다. 일 퍼센트 거액 자산가가 아니라 전 국민에게 혜택을 줍시다. 민주당은 도탄에 빠진 자영업 소상공인과 가계부채로 고통받고 있는 가계를 위해서 선제적인 민생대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서민과 소상공인에게 전가되는 가산금리의 산정체계를 합리화하고 채무자의 최소 생계비만큼은 보장할 수 있도록 은행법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막대한 예대마진을 누리고 있는 은행의 또 금융기관의 사회환원을 강화하고 취약계층의 채무 조정 범위에 통신비와 건강보험료 등을 포함할 수 있도록 서민금융지원법 개정도 추진하겠습니다. 앞서도 지적이 있었습니다만 최근 발생한 티메프 사태가 자영업 소상공인들을 더욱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티메프 사태는 기업 사냥꾼과 플랫폼 업체의 탐욕과 도덕적 해이가 불러온 사태입니다. 정부 당국이 기업에 대한 관리 감독을 포기하고 그저 자율에 맡겨둔 결과이기도 합니다. 플랫폼 기업의 돌려막기식 영업, 문어발식 확장 등 각종 불공정 거래 행위를 제어하기 위해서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을 신속하게 제정하겠습니다. 전자상거래의 소비자 피해 구제를 강화할 수 있도록 전자상거래법을 전면 개정하고 전자금융업자에 대한 감독, 처분을 강화할 수 있도록 전자금융거래법도 개정하겠습니다. 정부 여당의 적극적인 협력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